두둘레아 화이트 그린이랍니다. 화이트 그리니는 두둘레아 중 대표적인 아이죠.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이랍니다. 두둘레아 화이트 그리니도 날씨가 덥다고 관수를 딱 하고 그냥 절수를 해버리면은 얼굴이 너무 초라해 보이거든요. 성장을 할 수 있도록 조금 넉넉히 관수를 해 주셔야지 얼굴이 샤방샤방 하답니다. 아주 깔끔하죠. 흰 백분은 뭐 조금은 덜어낸 듯 보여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열심히 성장 중이랍니다. 화이트 그리니는 봄, 가을 날씨가 선선할 때 아주 부쩍 성장을 해주거든요. 이 아이가 동형 다육이라고 그러지만 저는 뭐 다육이 동형, 하형 뭐 이렇게 안 가리거든요. 성장 온도만 맞으면 잘 자란답니다. 동형 다육이들은 비교적 우리와는 정반대 기후인 남반구에서 자란 아이들이래 우리랑 계절이 뒤바뀌어 있어서 지금이 이제 한참 추울 때니까 성장을 하는 거고요. 성장 조건만 맞으면 다육이들 잘 자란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동형, 하형 이렇게 가리지 않고 여름 더운 고온 다습에는 휴면, 강제 휴면 시키고요. 겨울에 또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성장할 수 없는 기온이 되면은 단수를 시켜준답니다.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단수시키면은 너무 얼굴이 꾀재재거든요. 이 아이는 조금 물이 좀 넉넉한 편이고요. 물이 모자라는 아이들은 여름에는 이렇게 새빨개지거든요. 요게 화색이 좋아진 게 아니라 물 고파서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거랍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단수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고요. 장마철이 시작되면서 저는 이 아이들 단수시키거든요. 단수시켜서 고온다습 여름이 지나고 이제 찬바람이 날 때까지 단수시켰다가 찬바람이 들면은 다시 슬금슬금 관수를 해준답니다. 제일 어렵죠. 고온다습에 제일 어려운 아이가 두둘레아라서 처음에는 엄청 키울 때 겁을 잔뜩 먹혔는데 요즘은 뭐 그냥 물 펑펑 준답니다. <laughs> 물 펑펑 주고 고온다습인 여름에 환기만 잘 되면 되거든요. 환기가 잘 되는 시원한 곳에서 키우면 그닥 어려움이 없답니다. 이 아이는 물이 고파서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관수해 주셔서 이렇게 너무 얼굴이 초라해지지 않도록 관리해 주시는 게 좋답니다. 이렇게 백분이 홀라당 다 날라갔지만 여름을 지나서 고온다습을 지나서 휴면 기간이 끝나서 이제 가을 날씨가 쌀쌀해지면 또 하얗게 백분을 뽀사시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걱정 아니 하셔도 된답니다. 성장기에는 이렇게 푸르름이 돋보이는 게 뭐 식물의 정상적인 얼굴이랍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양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엄청 더워요. <laughs> 오늘도 등짝에서는 땀방울들이 열심히 운동회를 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요 화이트 그린이요. 화이트 그린이 이제 날이 더워졌다고 단수시켰나요? 벌써 강제 수면시키기에는 아직 조금 이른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선선하기 때문에 아직은 단수가 이르고 이제 장마가 시작되면서 저는 단수를 시키거든요. 강제 단수를 시켜서 휴면을 시키는데, 요즘은 물이 좀 고픈 아이들은 색깔이 조금 빨갛게 올라왔어도 열심히 성장 중이랍니다. 오늘은 요 화이트 그리니를 대개는 다 가을에 날씨가 선선해지면 적심을 해서 뿌리 내리기를 하잖아요. 근데 저는 궁금해서 봄에도 적심해서 심으면 삽목을 하면 뿌리가 잘 내리는지 궁금해서 한번 해보았답니다. 워낙 봄에 적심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냅다 한번 일을 저질러 보았답니다. 결과 궁금하시죠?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 아이들을 4월 한 중순쯤에 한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두 달 가까이 돼서 얼굴에 변화가 있어서 오늘 결과를 보여드리려고 오늘 화이트그리니 강제로 적심한 아이들을 데리고 나왔답니다. 아직까지는 잘 성장을 하죠. 이렇게 하얗게 백분이 뽀사시한 아이들은 열심히 성장을 하는 중이고요. 이렇게 색깔이 갈색으로 변한 아이들은 물이 조금 모자라는 편이거든요. 여름 휴면을 하면 대개 아이들의 얼굴이 이렇게 못난이로 된답니다. 근데 너무 일찍 물을 단수를 시켜버리면 아이들의 얼굴이 너무 쪼그라져서 못난이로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관수를 해주셔서 수분 공급을 해주셔야 이렇게 예쁜 얼굴로 샤방샤방 얼굴로 성장을 해준답니다. 아직 좀 이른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을 봄에 적심을 해서 심었거든요. 이렇게 다 끊었잖아요. 이렇게 잘린 자국을 적심을 했어요. 원래 화이트 그리니를 여름에 적심해서 말렸다가 가을에 되게 삽목을 해준답니다. 근데 저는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여름에 봄에 적심을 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도 많고 해서 올해는 한번 과감하게 이른 봄에 적심을 해서 말려서 심어 보았답니다. 그랬더니 얼굴에 변화가 와서 오늘 궁금증을 덜어 드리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화이트 그리니는 목대가 굵어요. 목대가 굵은 아이들이 뿌리가 과연 내릴까 되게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요 적심한 부분이 이제 완전히 말라서 상처 부분이 아물면 꽂아두거든요. 꽂아두는데 요 뿌리 줄기가 굵어서 뿌리 내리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근데 말려서 심으시면 뿌리가 내린답니다. 요 아이들을 적심해서 심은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벌써 요 아이는 얼굴이 샤방샤방하죠. 요 아이는 아직까지도 얼굴이 빨개요. 그죠? 제가 보기에는 요 아이는 뿌리가 완전히 내린 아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샤방샤방한 아이는 뿌리가 내린 아이고, 요 아이는 이제 아직까지도 뿌리가 이제 막 내리기 시작한 아이 같거든요. 얼굴에 이렇게 가운데에 얼굴이 샤방샤방한 거 보면 뿌리가 내린 것 같아요. 적심한 부분이거든요. 요 상처 부위가 다 아물었어요. 근데 요 워낙 화이트 그리니의 줄기가 굵진해요. 목대가 굵어서 요 아이가 뿌리가 내릴까 그랬는데 요 뿌리 내린 거 보세요. 여기 뿌리가 비쳤죠, 그죠? 이제 뿌리가 비쳐서 성장하기를 시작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비쳐서 뿌리를 통해서 수관을 통해서 물이 올라오니까 요 가운데가 이렇게 뽀사시해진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올라오는 아이들하고 안 올라온 아이들하고는 차이가 많답니다. 뿌리가 비치기만 하면 요 얼굴이 조금 샤방샤방해지거든요. 요런 아이들이 완전히 뿌리가 내려서 얼굴에 와서 샤방샤방 하잖아요. 근데 이제 빨간 기운이 많이 남아있는 아이들은 이제서야 뿌리가 비치는 것 같거든요. 요런 아이들은 아직도 빨간 기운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얼굴이 이제서 가운데 조금 올라오죠. 여기 보시면 요게 뿌리랍니다. 이렇게 조금 비쳤어요. 요만치만 올라와도 뿌리가 벌써 여기 하얗게 돼 있죠. 그죠? 요만치만 올라와도 요 얼굴이 하얗거든요. 그래서 봄에 이런 요 화이트 그리니를 이른 봄에 적심해서 삽목하셔도 될 것 같아요. 들고 요 아이들은 워낙 늦게 한 거거든요. 4월 거의 중순에 잘라서 5월 한 초순에 심었을 거예요. 5월 초순에 심어서 한 달 보름 된 아이들인데 이제 뿌리가 이렇게 내렸답니다. 그런 거 보면은 화이트 그리니는 이른 봄에 적심해서 뿌리 내려도 생육 조건만 맞으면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이 아이 뿌리 내려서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뭐 벌써 요 정도 아이는 이렇게 들어 빼도 안 빠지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뭐 건강하게 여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도 이른 봄에 적심해서 뿌리 내리기를 하여도 된답니다. 요 두둘레아 화이트 그린이요. 화이트 그리니를 고온다습에 실패를 할까봐 강제 휴면 기간이 길어지면은 얼굴이 꾀재재해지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적당히 좀 관수해 주셔야 되고요. 여름에 습도가 높은 장마철하고 고온일 때만 휴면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답니다. 관수를 어느 정도 해 주셔야 돼요. 관수를 너무 안 해주시면 얼굴이 진짜 꾀재재해서 시뻘개져서 너무 못난이가 돼 버리거든요. 키워보니까 휴면 기간이 길어져 버리면은 못난이가 된답니다. <laughs> 적당한 관수를 해 주셔야 되는데 참 어려운 게 적당이죠. 그래도 저는 요 화이트그리니 관수를 해 주시는 게 좋다고 보거든요. 너무 단수 기간이 길어서 뭐 얼굴이 꾀재재해진 것보다는 일반 다육이처럼 여름에 고온다습에 장마철하고 고온다습일 때만 관수를 뭐 강제 휴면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해벌쭉해진 것 같지 않나요? 오히려 해벌쭉해져서 적심을 안 해주고 마디게 키우는 게 낫거든요. 요 화이트 그리니가 적심을 하면은 이렇게 공간이 덤성덤성해져서 못난이가 된답니다. 가정에서는 굳이 개체수를 늘리지 않는 이상에는 굳이 적심해서 못난이 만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는 게 예쁘거든요. 하나분 가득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적심해서 해벌쭉하게 키우는 것보다는 하나분 가득 담아내는 게 훨씬 예쁜 것 같답니다.